조금 더 해야 될것 같아요. 그 장관이 그래서 아까 노무현 대통령 매주 골프 치셨다라고 속기록에 남긴 부분에 대해서는 진지한 사과를 여전히 하시지 않고 아까 위원장께서 여쭤봐서 오해가 있었다면 정정하겠다. 그걸로 끝이실 겁니까? 다시 진지하게 사과하실 겁니까? 제가 어... 사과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적인 그 말씀을 드릴까요? 네, 진지하게 하세요. 잠깐말 있어봐요. 요 잠깐 있어봐요. 사과 말씀 드릴게요 잠깐 있어봐요. 내가 그렇게 사과하라어봐요어요아니요그깐 있어봐요. 잠깐 있어봐요. 잠깐 있어봐요. 잠깐 있어그요 잠깐 있어그러니까 제가 그 말씀 드리고봐요잠만있어요 있어봐요. 왜 근데 큰소요치세요 잠깐 있어봐요. 잠깐 있어봐요. 리깐 있어봐요. 잠깐 있어봐요. 잠깐 있어봐요. 잠깐 있어자요 잠깐 있어봐요. 잠깐 있어봐요. 잠깐 있어봐요. 잠깐 요잠요 제가 그 말씀을 드린 그 전제를 어떤 모 의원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걸 근거로 해서 거의 매주 이렇게 운동을 하신 걸로 그렇게 저는 얘기를 들었다 이렇게 얘기가 된 건데 물론 이제 그 표현에 그이 너무 이렇게 표현이 과했다면 그 일에서는 정말 어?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근데제 얘기가 아니고 어떤 의원님께서 그 말씀을 공개적으로 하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토대로 토대로 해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장관, 예, 르게요안 되겠네요. 장관은 그 정도 사안에 대해서 확인하지 않은 사안을 가지고 확인 본인이 확인하지 않은 것을 가지고 누가 이해 그 확인했어요? 그분이 그렇게 얘기한 건? 확인을 한게 아니고요. 확인했어요, 안 했어요. 제가 확인 우리, 안 했죠? 아 물론 했어요, 안 했어요. 아, 어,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걸 근거로 제가 말씀드렸던 앞에 서두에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말씀드렸지 자, 않습니까? 모 의원이 아니고, 네 속기록 지금 안 되겠네요. 정의하고 속기록 가져와야 네. 되겠네요. 가져오시 노무현 대통령께서 거의 매주 사, 골프를 치시지 않았습니까?라고 네. 누가 이야기할 것과 상관없이 네. 본인이 확인한 사실에근거해서 주장하는 톤으로 이야기했어요. 자, 그거는 모 의원의 얘기를 다 빼고 본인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본인이 그렇게 주장한 사실에 대해서 옳은가 그런가 그 판단 안 돼요? 장관은 누가 이야기하면 우크라이나의 일이건 노무현 대통령 골프의 일이건 그걸 전언해서 주장하는 사람입니까? 그 정도의 판단을 하는 사람이에요? 다시 물을게요. 사과를 다시 제대로 해 보세요. 그 표현이 과했다면 그 표현이 과했습니다. 하지만 잠깐만, 네 표현이라는 것은 노무현 대통령이 매주 골프를 쳤는데. 노무현 대통령께서 매주 골프를 치셨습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노무현 대통령이 어찌나 할 일이 없었는지 매주 골프를 나갔네요. 이렇게 하면 그것은 표현의 부적절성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지금 장관에게 묻는 것은 노무현 대통령이 매주를 골프를 치지 않은 사실관계를 본인이 확인하지도 않은 것을 가지고 허위로 일국의 장관이라는 사람이 전직 대통령의 명예를 훼손할 수 있는 법리적으로는 사자 훼손에 해당하는 것을 국회에 지금 그 후손이 있어서 저는 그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법의 심판을 받는 것과는 별개로 그에 대해서 본인의 무엇이 잘못된가를 사과하라고 했는데 장난쳐요 지금 다시 얘기해 보세요. 자주 치사하는 것을 표현이에요 아니에요. 자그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지 않은 것을 잘못 말해서 죄송하다. 누구한테 지금 유감이라고 어디다가 우리가 여기 무슨 일보총리 얘기 듣는지 알아요? 다시 사과해 보세요. 자주, 운, 저, 운동을, 자주가 아니라 매주라고 했잖아요. 아로 그러니까. 본인이 했던 얘기를. 제가 이게 하잖아요. 자주 운동을 하신 것은 뭐다 아는 사실 아닙니까? 누가 다 알죠? 누가 다 알아요? 자, 장관 장난치지 말고 본인이 한 얘기 똑바로 기억해서 필요하면 정회를 요청해서 속기로 갖다 줄 테니까. 아, 그렇게 하세요. 아, 이 박선호 선생님. 아주 하셨다는 표현은 그 사고예요. 박선우 의원님. 아고 하라니까 똑바로 해 봐요, 다시. 했잖아요, 유감이다고과 표현이 가했다면. 그러나 그것은 아주 표현이 아니라고 아주 자주, 자주 운동을 하셨다는 것에 대한 표현이지, 거의 장관, 매주라고 했습니까? 김혜환 그 매주 장관은 그 아니고 자주 훈련하는 것과 매주 훈련하는 걸 구별 못 매주가 해요. 매주가 아니라 거의 매주라고 말씀을 드렸지 거의 않습니까? 거의 매주와 자주가 같습니까? 김혜환 장관. 국어 그 정도로 해요. 다시 얘기해 보세요. 그래서 그 표현을 직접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사과해 보세요. 그게 바로 사자 명예훼손의 뜻이에요. 사과해 보세요. 그그 표현이 과연 제가 유학자로 생각하고 말씀드리고 사과하세요. 그 표현은 자주 하셨다는 것을 그렇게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주 면그 근거는 세상이 다 알고 있는 건데 뭘 그렇게 근거를 찾으십니까? 아니, 여기 있는 분들 모르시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아시지 않습니까? 이게 다. 아니 저박선원 의원님